안녕하세요. 어, 서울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비대면 교육으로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생방송 어, 삼 회차 이 부 어, 병원 미화 근로자분들 노동자 패널들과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차의 일 부에서는 어, 플랫폼 노동자들, 그 다음에 배달 라이더들이죠. 이 부에서는 어, 상하역, 가락시장에 있는 상하역 노동자들을 모시고 했고요. 이 회차 일 부에서는 어, 택시운전 노동자들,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아이티 사무직 노동자들 모시고 했습니다. 삼 부에, 삼 회차에서는 일 부에서 앞에 요양보호사 분들과 방송을 진행했고, 어, 삼 회차 이 부에서는 병원 미화 근로자 노동자 두 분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교육을 진행하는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의 지역협력팀장을 맡고 있는 유상석 팀장입니다. 많이 했었죠? 말씀이 느려서 이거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우리, 어, 경기도 의료원 파주병원 노동자 종합, 아, 노동자 건강증진센터장이신 직업환경의학 전문의 이진우 선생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진우입니다.
네. 그 다음에 오늘 일단 두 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인사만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아산병원에 근무하는 유경옥이라고 합니다.
크, 멋있으셔. 매우.
안녕하세요. 아산병원에 근무하는 배유훈입니다.
아, 너무 어실 필요 없으세요. 아까 그냥 저하고 막.
올릴 때 하면은 순간적으로 아야, 아, 이게 되더라고요, 여사님들이.
음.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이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청소하는 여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를 비롯해서 허리를 구부리잖아요.
네.
네.
허리를 구부리니까
상황이 자세나 이런 것들이 부자연스러운 자세나 중량물 취급도 많이 하고 있어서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노동자들의 건강과 관련된 예방과 뭐 사업주의 의무를 규정한 게 산업안전보건법인데요.
네네.
그 법에 보면은 어, 이렇게 근골격계 위험 요인이 있는 사업장은 근골격계 유해 요인 조사를 삼 년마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주가 책임지고 그걸 해야 되고, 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맺게 되어 있어요.
음.
를 공식적으로 하지 않으면 그냥 개별적으로 나 아프다 얘기만 하면 개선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노조에서 오셔서 <laughs> 하는 말씀인데 근골 유해 조사를 어쨌든 사업주에게 꼭 요구를 하셔서
<laughs>
아, 아,
그 저기 어디 병원인지도 되고 그러시나요?
네.
또 이제 조합 얘기를 하는데 조합이 있기 전에는 다 병가 처리하고
음.
없었어요. 무급처리.
당신이 고쳐서 나와라, 아니면 그냥 계약을 안 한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산재 처리가 한 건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조합이 생기고 나서 이제 그런
끝난다니까. 좀 뭐 이렇게 좀, 좀 선생님이 좀.
네. 그래서 뭐 부담 작업 있으시고 지금 어깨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셔서 어, 간단하게 어깨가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뭐 체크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음.
음,
그리고 어깨가 주로 아프시긴 하지만 이제 어깨만 아픈 게 아니고 목이랑 어깨 근육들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어깨를 쓰면서 팔이나 손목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스트레칭이나 운동 방법을
네, 네, 연결됐죠. 네.
가 된다는 거고요.
좀 연결해서 잘 안 올라가면 이제
이게 안 올라가신, 음,
음,
그만큼 통증이 발생하거나 잘 안 올라가면 지금 우리 선생님은 약간 덜 올라가는 느낌은 있고요.
음.
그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팔을 이렇게 한 채로 천천히 이렇게 올릴 때 귀까지 올릴 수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같이 가셔서 어, 이 정도까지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 파악하셔가지고 안 올,
음,
위쪽도 올라가야 되나요?
네, 다 똑같죠.
똑같이. 음,
그래서 이게 아까는 연세도 더 있고 하셔서 확실히 덜 올라가셨었고, 어, 음.
음, 음. 예. 티가 많이 나시더라고요. 아까 요양보호사분들은
음,
음,
연세도 있고.
그리고 다른 마지막 방법으로는 팔을 이렇게 하고서 엄지를 이렇게 내리시고요. 제가 밑으로 내릴 테니까 위로 이렇게 힘줘서 올려보시면 어깨에 통증이 발생하면 이제 어깨가 안 좋은
음, 음,
음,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아직은 괜찮으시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여기 어깨 근육 중에 여러 개의 근육이 있는데 극상근이라고 이쪽에 있는 근육이 가장 손상도 많이 되고, 어, 파열도 많이 되고 많이 아픈 부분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극상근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파악하는 거라서 지금 다행히 우리 세 두 분은 목이 이 머리를 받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허리 근육은 전체 몸을 지탱을 하고 있고, 그래서 허리 근육은 몸을, 이 무거운 몸을 지탱하기 때문에 키우는 게 중요하겠고, 목은 그것보다는 이제 너무 경직돼 있으니까 이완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 근육은 키우는 게 상당히 어렵고, 어, 이완시키는 운동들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어, 첫 번째 운동은 도리도리인데 아주 쉽습니다.
아, 이렇게.
근데 이거를 너무 빨리 할 필요는 없고 살살살 하는데, 이것도 목에 디스크가 있거나 거북목인 분들은 돌아가는 이 각도가 안 되거나 어, 멈칫멈칫 하거나 통증이 계신 분도 있어요.
아, 음, 음, 아,
그래서 요거를 이십 회 정도를 해주시고 하루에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이것만으로도 근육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으쓱으쓱인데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그냥 어깨를 살짝 올렸다가 툭 내리는 정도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손이 쑥 내려가려면 약간 앞으로 나오셔서 팔이 밑으로 떨어지게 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깨를 쓸 때 우리가 몸을 이렇게 움츠리고 쓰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펴주는 게 기본이고요. 어깨를 이렇게 펴주고 앞가슴을 펴주고 전체로 슬쩍 올렸다가 툭 내리는 이런 것들도 이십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이런 것도 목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목과 어깨는 완전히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제 이어서 어깨 운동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도 상당히 쉬운데요. <laughs> 이렇게 앞으로 보이게 하고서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뒤로.
아, 숨 쉬는 식으로.
네. 네. 근데 이 팔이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뒤로 갈 수 있게. 네.
아, 이렇게 해요.
네. 앞으로 가는 게 목적이 아니고 뒤로 갔다가 오는 게 목적이에요.
음.
갔다가 반동해서 오고 이렇게. 이것만 이십 회 반복하셔도 지금 이제 팔이 여기 의자에 닿아서 그런데 선체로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시는 거 있고, 네, 똑같은 것인데 어깨를 돌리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손을 앞쪽으로 보이신 채로 이렇게
아,
팔 아래 팔은 움직이실 필요가 없고 어깨만 움직이시면 돼요.
아, 어깨만요?
그러니까 손바닥을 앞으로 보이게 하는 건 힘을 주라는 게 아니고 팔 모양을 이렇게 해야 어깨가 풀린다는 취지니까 이렇게 하시고 앞에서 뒤로 하시기도 하고 뒤에서 앞으로 하시기도 하고 또 이십 회 정도 반복을 하시면 어깨 근육이 많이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손을 이렇게 뒤로 젖히는 방식으로, 아까 첫 번째 했던 어깨 운동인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음, 손가락.
근데 손, 아까는 그냥 이런 채로만 했는데 이번에는 손을 돌리면서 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하시는 것보다 더 뒤로 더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팔이 더 뒤로, 어깨가 더 펴지는 방식으로. 네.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더 신경이 쓰이네요.
네. 네. 이렇게 하면서 이 동작을 팔을 점점 올리면서 하면 이제 어깨에도 도움이 돼요. 지금 팔에 힘을 주고 계신데 팔에 힘을 줄 필요는 없고 팔은 힘을 빼시고 어깨로만
어깨, 어깨로.
음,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선생님이 엄청 잘하시거든요.
<laughs> 전문가죠.
<laughs>
피디님이 전문가가 되셨어.
어, 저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팔에 힘을 줄 필요는 없고 어깨 운동을 이렇게 뒤로 확 보내는 식으로 하는 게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어깨로만. 음,
그리고 뭐 우리 어르신들 많이 하는 것처럼 뭐 공원에서 등 이렇게 막 부딪히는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맥락인데 아까 했던 동작을 박수 치면서 하는 겁니다. 좀 더 폭넓게 해서 이 팔이 아주 뒤로 갔다가 박수를 치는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박수 치는 게 아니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나오는 방식으로, 네, 저렇게 아주 잘해주고 계십니다.
아, 앞으로 박수.
<laughs> 저런 방식으로 기대시고 반대팔로 직각으로 놓으시고요.
음.
여기 날개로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것들이 근육 전체를 풀어주는데 중요. 손가락, 엄지손가락이 앞을 봤을 때, 곁눈질로 봤을 때 엄지손가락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엄지손가락 펴시고, 네.
네. 보신 다음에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직각으로 되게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직각이 안 되고 계시잖아요. 우리 남자 선생님은 되시는데 여자 선생님은 안 되시는 게 어쨌든 손목에 좀 부담이 있고 잘, 네.
음, 아파요.
아프면 아픈 만큼 막, 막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그 자세를 유지하는 것 정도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 이게 직각이 될 수 있어요. 저기 앞에 선생님처럼 <laughs> 직각이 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근데 너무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안에 들어가 있는 신경이나 혈관들이 많아서 조금만 일을 해도 부어가지고 아프니까 그런 것들을 이완해 줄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런 정도를 같이 세트로 쭉 이어서.
그러니까 여사님들 여기를 압박붕대를 하고 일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여기다가. 예.
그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아까 손끝도, 손끝도 한데 손끝에 관련된 것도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손끝이 다, 다.
손끝은 사실 그냥 주먹을 세게 쥐었다가 피는 거라든가, 저는 이렇게 자세를 고정된 자세로
아, 폈다가.
음.
취하거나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져서 나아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손가락은 산자를 넣으면 인정은 됩니다. 근데 이게 손은 그냥 쉬어야 되는 거지 특별히 뭘 치료하는 게 마땅히 없어요.
호소를 해야 되겠고 분명히 병원 노동자는 그 혜택을 받고 정말로 노동의 대가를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뭐 병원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이 계셔서 아산병원 환경은 개선, 개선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큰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짧은 시간이 긴 시간인 듯 하면서도 되게 짧게 금방 지나간 한 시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그 세 분 한 시간 동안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온라인 교육 내용은 저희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에서 코로나십구에 맞춰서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유튜브 생방송 교육입니다. 어, 총 삼 회차로 진행이 됐고요. 오늘 삼 회차 마지막 이 부 시간이네요. 다음에 또 저희가 이걸 해보니까 다양한 노동 비슷비슷해 보여도 다양한 각기 다른 노동 환경에 처해 있는 노동자가 처하는 현-, 현실은 또 각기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동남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저희들이 촬영한 한 시간 본이라든지 풀 버전이나 뭐 짤막하게 만들어낸 버전들이 있습니다. 오셔서 다시 재방을 하실 수 있게 돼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우리 파주병원에서 와주신 직업 환경 전문의라고 하시는 착한 의사 선생님이 <laughs> 계시다는 것을 이 삼 회 방송을 통해서 세 분의 직업 환경 전문의를 만나면서 저는 제가 마음속에 뿌듯하게 기억, 기억이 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이런 시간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